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창세기 1장 2절. 혼돈, 공허, 무질서를 질서로 가꾸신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질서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런데 약 3500여 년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은 이상한 말씀을 하시네요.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이사야 24장 1절. 땅을 다시 공허하게, 황폐하게, 뒤집어 엎고 흩어버리심으로 무질서하게 만드시다니요. 창조의 능력이 파괴의 능력으로 나타나다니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하나님은 만물을 질서 있게 지으신 창조주이시나 죄의 질서는 반드시 파괴하시는 파괴자이십니다. 하나님 세우신 질서를 사단이 자기의 질서로 재편하면 하나님은 이것을 공허하게, 무질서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 모으신 자기 백성을 사단이 유혹하여 자기 백성으로 만들어 모으면 하나님은 이것을 반드시 흩으십니다. 하나님 창조하신 것을 사단이 파괴하여 자기 작품으로 채워놓으니 하나님이 이를 뒤집어 엎으십니다. 이 세상은 사단이 세운 질서, 사단이 만든 룰대로 흘러갑니다. 선거제도가 민주주의의 꽃이라고들 하지만 비방과 견제, 복수와 대결의 룰이 지배합니다. 사단의 질서는 가정에, 직장에, 학교에, 인간관계 속에 또 각 개인의 사상 속에 너무나 깊숙이 녹아들어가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뭔가가 자연스럽고 이상하지 않고 당연하게 여겨지면 그것은 우리 삶의 질서, 룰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숨쉬는 것처럼 자연스런 무수한 죄의 룰들과 질서를 깨뜨리실 것입니다. 이 죄악의 질서 속에서 이질감을 느끼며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들을 모으실 것입니다. 누가 이 당연하고 자연스런 질서들에 반기를 들고 있습니까?